부산 시민들과 경남도민들의 일상생활 속으로 깊숙하게 침투하여
넘치는 흥까지 전달하는 우리 동네 노래방!
우리 동네 이번 주는 여행객이 부산에 도착을 하면 가장 먼저 내리는 곳 바로 this office 부산역 부산 스테이션 부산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주변에 보시면 막 캐리어 끌고 다니시는 분들 벌써부터 너무 설레입니다.
전부 다 캐리어. 뭐 예년 갔다 왔더라면 그래도 뭐 해외여행 동남아라든지 멀리 뭐 괌이라든지 갔겠지만 못 가잖아. 해외여행을 가는 느낌으로 일단 중국을 먼저 지나가 볼까?
좋습니다.
오케이. 친구 비줘봐. 아야.
약 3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는 부산의 행정구역으로 부산역, 차이나타운 등이 자리한 초량동. 이곳은 과거의 이야기가 거리 곳곳에 남아있는 원도심이자 북항 재개발을 통해 세계로 뻗어갈 부산의 미래이기도 한데요. 부산의 과거이자 미래, 초량동에서 우리 두 사람이 처음으로 찾아간 곳은 바로 차이나타운.
여행 오신 거예요?
아니요. 그냥 여기 대학 다니다가 집 가는
아, 대학교 다니시다가 이제 넘어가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부산 하면 뭐 광안리도 있고 태종대도 있고 해운대도 있고 여러 가지 명소가 있겠지만 요곳에 뭐 들렀다 가는 이유가 있으세요?
이 부산역 바로 건너편이어서 식당도 많고 그래서 네, 간단히 오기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거의 정말 일상이 이제 평일에는 수업을 하겠지만 이제 주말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여행 가는 것처럼
네.
그러니까
기차 타고 집에 갔다가 내려오는 길에 또 여기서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하면 공부도 잘 될 것 같은데.
어, 어, <laughs> 저 의예과,
무슨 과시죠?
에?
의예과.
응?
닥터?
네, 의과대학.
그렇다면 우리 앞날이 창창한 두 미래 의사 선생님들께 노래 한곡 불러드린다면 어떤 노래 불러드릴 겁니까?
요즘 대한민국이 트로트 열풍인데 과연 20대 청년들도 트로트를 즐겨 듣는지가 좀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저희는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아, 그쵸?
그렇죠. 요새 뭐 어떤 노래 듣죠?
그럼 요즘은 어떤 음악을 좀 듣나요?
<laughs> 이제 아이돌 음악. <laughs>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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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럼 이번 시간에는 20대들도 트로트를 사랑할 수 있게끔 제가 트로트 홍보대사 한번, 네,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좋아. 오케이.
트로트란 이런 것이다. 좋다! 기적소리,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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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람 보고플 사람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차는 미련 없이
출발!
가자!
자, 트로트 브레이브걸스 하나 둘 셋.
아, 트로트.
야, 또 그래도
<laughs>
에이, 이거 거짓말이다.
무슨
솔직해져야 됩니다.
네, 브레이브걸스.
그 브레이브걸스의 그 요즘 유행하는 춤이 있지 않습니까?
맞지?
살짝 간략하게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보여주십니까?
팬이라면.
자, 그러면 이렇게 하죠. 우리 사랑하는 브레이브걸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다면
아, 네, 응원하고 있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롤린 1, 2, 3, 4.
2, 3, 4. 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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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리.
이 동네가 쭉 가면 뭐 차이나타운도 있고 옛날 그 느낌, 그 추억들을 막 회상할 수 있는 곳들이 많지.
와, 이거 진짜 오래된 건물 같은데요?
잠시만 가보자.
안녕하세요.
역사와 문화, 동구의 다양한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이바구길, 그 길목에 위치한 우리 동네 사진관을 찾았습니다. 건물 외벽은 물론이고 내부까지 레트로한 분위기가 인상적인 이곳은 이바구길을 찾은 이들의 이야기를 한 장의 사진 속에 담아내고 있는데요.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약간 느낌이 그 마스크를 벗으신 모습을 제가 잠시 봤거든요.
네.
영화배우 신성일 씨인 줄 알았습니다.
아, 예.
아, 굉장히 그 배우 같은 포스가.
네.
그 의상도 그렇고
<laughs>
예.
지금 헤어부터 그 포스가 딱 배우 같은 느낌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얼마 전에 우리 여기 초량동뿐만 아니라 이곳 사진관에서 영화 촬영을 했다고 소문을 들었는데 어떤 영화입니까?
네네. 맞습니다. 강하늘 배우님.
어?
와, 강하늘!
제 학교 선배입니다.
놀라라.
아, 진짜?
<laughs> 아, 그래요?
제 학교 선배입니다.
그래요?
진짜?
네.
강하늘?
네.
지금 전화 돼?
전화는 안 됩니다.
아, 전화는 안 되고.
네.
네.
학교 같이 다녔거든요.
아, 진짜?
네.
아니, 강하늘 씨 직접 보니까 어떻던가요?
<laughs>
잘생겼죠.
뭐 저희 앞에 저희를 쳐다보면서 잘생겼죠 그러면.
네, 네. 거의 제가 거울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제 거울을 본 느낌이었다고요.
그래서 <laughs> 작가님도 보니까 여기 또 있으시네 보니까. <laughs> 약간 여기 좀 있으시네.
아, 죄송합니다.
네.
예.
자, 근데 이 보면 목조 건물 같은 인테리어로 되어 있거든요.
네.
오래된 곳인가요? 아니면 인테리어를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가요?
아, 원래 이 모습이었습니다.
원래.
네네.
굉장히 좀 역사가 오래됐네요.
그렇죠. 한 80년, 90년 정도 됐죠.
8, 90년.
8, 90년이요?
네. 거의 100년 가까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게 이제 그 요즘 레트로 열풍이라고 하잖아요.
우와.
네네.
그죠, 그죠, 그죠.
그 인테리어도 그렇고 엄청 좀 고급스럽게 레트로풍으로 일부러 하신 게 아니라 원래 기존의 모습을 그대로 지금 간직을 하고 계신 거네요, 그러면?
네. 네. 그렇죠.
사실 근데 보통 보면 저희 같은 경우도 마이크를 잡고 노래를 하고 마이크를 잡고 사회를 볼 때 굉장히 철학 같은 게 있거든요.
네. 네.
사진관을 운영하시면서 그리고 사진을 작품을 찍으시면서 어떤 철학을 담으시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그렇게 거창한 철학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즐거운 마음으로, 피사체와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촬영을 하겠다. 자연스럽게, 인위적이지 않은, 예, 그 자연스러운 사진을 찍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운전면허증이라든지 주민등록증, 신분증 사진을 보면 23살 때 멈춰있거든요. 갱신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리마인드 인생이라고 해야 되나? 예, 저만의 증명사진 그리고 우정사진을 좀 하나씩 찍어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광입니다, 정말.
입꼬리 살짝 올립니다. 미소 한번 살짝. 오케이, 그렇죠. 입꼬리 살짝 올리면서 더더더더더더더.
근데 이게 니 잘 웃네 근데.
오케이.
귀엽게.
귀엽게요. 넘어간다, 넘어간다.
야, 오늘 저희한테 이렇게 멋진 추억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 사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진값 좀 드려야 안 되겠나?
나훈아 선배님의 가라지라는 노래.
아, 네.
왠지 이 분위기에서 꼭 이 노래를 하고 싶은 저의 욕심도 조금 있습니다.
딱 맞다.
네.
네, 오늘 이 순간을 좀 기억하기 위해서 가라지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옳지.
이렇게 날 울리고 가면 발걸음 꽤나 가볍겠다. 이렇게 날 버리고 가면 마음 꽤나 편하겠다. 너 괴롭고 나 외로운 것을 왜 너는 모르니. 너 떠나면 나 외로운 것을 넌 뻔히 알잖니. 간다면 누가 너를 못 보낼 줄 알고 가라지. 누가 너를 잡을 줄 알고.
날씨 너무 좋습니다. 어?
그리고 와,
여기 엄청 유명한 데입니다.
어떻게 알아?
여기 저 SNS에서 본, 맞나?
진짜? 오, 뭔가 느낌 있다, 느낌 있다.
여기 맞아요.
들어가볼까? 안녕하십니까?
부산 초량동에서 만날 수 있는 작은 멕시코. 타코와 브리토 등 다양한 멕시칸 음식을 판매하는 우리 동네 맛집을 찾았습니다. 한국인들의 입맛에도 딱 맞는 요리로 사랑받는 곳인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뭐 해외를 못 나가니까 이런 식으로 해외여행을 또 하네.
와, 근데 이게 진짜 표현할 수 있는 색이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멕시코 음식인 것 같은데 약간 이런 느낌. 아데바요르 비아 또띠 아데바가타 라타라타 아라타 마시타.
또띠아는 정확하게.
또띠아 마시타.
<laughs> 아, 근데 이게 그 SNS에서 여성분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비주얼이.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건데?
그러니까 저도 이거 먹을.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저희 몰라가지고 맨날 돼지갈비 먹다가 <laughs> 이거 먹으려니까 몰라가지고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네.
그릇 안에 있는 야채랑 크림은 여기 브리또 위에 올려서 같이 드시면 되고요. 여기 타코는 쌈처럼 손으로 들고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라타라타 아라타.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해외여행하는 느낌?
아니, 그리고 여기가 SNS에서 정말 유명한 데였거든요. 제가 항상 눈으로만 보다가 오늘 드디어 맛을 보게 됐네요.
아, 어떻습니까? 이런 가게를 차리시게 된 뭐 계기가 있으신 건가요?
계기라기보다는 저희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대학교 졸업하고 장거리 연애를 좀 했었거든요.
커플이세요?
네.
아, 아니 장거리 연애면 어디 어디 계셨던 거예요?
같이 원래 부산에서 학교를 나왔는데 저는 이제 대구 쪽에 취업을 했었거든요.
아, 그럼 대구에 계시고 부산에 계시고.
네, 맞습니다.
장거리 연애로 서로 떨어져 있다가 이제 이 가게를 내신 게 이제 함께 하기 위해서.
네.
그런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데이트하다가 멕시코 음식을 먹어봤는데 이걸로 창업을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다.
그런 것도 있고.
요즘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음식이기도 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너무 계속 떨어져 있는 것보다 같이 있고 싶은 마음도 좀 컸고.
야,
멋있다! 살아있다!
와.
네, 이게 그 사랑이라는 건 사실 뭐 왜 요렇게 생겼잖아요. 예. 완전치 않은 사람과 완전치 않은 사람이 만나서 하나의 결실을 이루듯이 아마 좋은 결실이 곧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와, 사회 그리고 축가 준비돼 있거든요.
아,
예.
두 분이 만약 정말 결혼하신다면 나는 공짜로 갈 거다. 니는 어쩔 건데?
저도 당연히 공짜로.
아, 말고 네가 두 배를 받아가지고 반반 나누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바보야! 나는 공짜로 하고 네가 두 배를 받으면 되잖아, 이 자식아. 진짜 만약 두 분이 결혼하신다면 그날 가서 직접 사회도 봐드리고 축가도 직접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두 분이 결혼하신다면 그렇다면 미니 결혼식을 하자.
그렇죠.
자, 그러면 부케를 바로 준비했거든요. 네, 부케 다 들어주시고. 자, 축가 바로 준비해라. 신랑 이헌기 군과 신부 백예슬 양의 결혼식을 마무리하면서 가수 임찬 씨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는 우리 동네 노래방, 나와 당신이 살아가는 이곳 우리 동네 이야기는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